미국의 금 보유량에 대한 투명성을 둘러싼 논란이 일고 있는 가운데 일부 정치인들은 비트코인 보유량 구축을 제안하며 새로운 금융자산 모델을 제시하고 있습니다. 십육 일 크립토폴리탄에 따르면 최근 한 소셜미디어 사용자가 일론 머스크에게 포트 녹스에 보관된 사천오백팔십 톤의 금이 실제로 존재하는지 확인해달라고 요청했으며 머스크는 분명히 최소한 매년 검토되고 있을 것이라고 답했습니다. 미 재무부는 포트 녹스에 약 사천이백오십억 달러 상당의 금이 보관되어 있다고 주장하지만 마지막 공개된 검사는 이천십칠 년 당시 스티븐 므누신 재무장관의 방문 이후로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. 이러한 논란은 정치권에서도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. 랜드 폴 상원의원은 공식적인 감사를 요구하며 금 보유량에 대한 투명한 조사를 촉구했습니다. 그의 아버지인 론 폴 전 하원의원도 오랫동안 금 보유량에 대한 투명성을 주장해왔습니다. 한편 신시아 루미스 상원의원은 금을 비트코인으로 대체하자는 제안을 내놓았습니다. 루미스 의원은 이미 상원의 비트코인 보유량 구축 법안을 제출했으며 이 법안은 오 년 동안 백만 비트코인을 확보하는 프로그램을 포함하고 있습니다. 또한 루미스 의원은 미국이 공식적으로 비트코인 보유량을 구축하는 프로그램을 통해 기존 금 보유 증서를 비트코인으로 전환하는 방안을 제시하고 있습니다. 이와 같은 논의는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의 지지를 받으며 암호화폐 시장에서도 큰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. 트럼프 대통령은 비트코인 기반의 국부펀드 설립을 고려하고 있으며 이는 의회의 승인을 받을 경우 미국 경제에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.